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신작 오펜하이머의 첫 번째 공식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포스터는 화염으로 불든 거대한 연기 속 오펜하이머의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 작품의 연출 및 각본은 크리스토퍼 놀란이 맡았습니다. 출연진에는 킬리언 머피를 비롯 에밀리 블런트, 맷 데이먼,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플로렌스 퓨가 이름을 올려 기대를 모으는 중인 영화 오펜하이머. 오늘은 영화 오펜하이머 일생을 조명한 로버트 오펜하이머와 그가 남긴 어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류 최악의 발명품으로 핵무기를 뽑을 이가 많을 것이다. 인류사를 핵무기 사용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을 만큼 핵무기는 인류에게는 큰 충격을 주었는데 인류 역사상 대량 살상을 목적으로 실전에 사용된 원자폭탄. 1945년 일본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처음 원자폭탄이 떨어졌다. 아인슈타인과 오펜하이머 이 두 사람은 핵무기가 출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 아인슈타인은 미국 루스벨트 대통령에게 원자폭탄 제작 실현 가능성을 알렸고 오펜하이머는 로스 앨러모스 연구소 소장으로 재직하면서 실제로 원자폭탄을 제작해냈다. 이뿐 아니라 그는 일본의 원폭 투하를 결정하는 과정에도 개입했다. 이 일로 아인슈타인과 오펜하이머는 평생토록 부채감을 안고 살아야 했다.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을 순 없지만 핵무기가 제대로 통제라도 되길 바라며 여러 활동을 펼쳤다. 1904-1967 오펜하이머. 원자폭탄의 아버지라 불리는 미국의 이론물리학자. 세계 최초의 원자폭탄 제조를 감독한 지도자. 뉴욕에서 부유한 유태계 사업가의 아들로 태어나 하버드 대학을 졸업한 후 유럽에 유학했다. 당시는 양자역학이 생긴 직후였으며 이 새로운 물리학의 중심의 하나였던 괴팅겐 대학에서 원자 분자의 양자역학을 연구하고 이어 장의 양자론, 우주선 현상으로 연구 대상을 넓혀서 1927년에 박사학위를 취득했다. 29년 미국으로 돌아가 캘리포니아 대학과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에서 젊은 물리학자로서 많은 연구자를 양성하는 한편 우주선 샤워 이론, 중간자론, 중양자반응 등의 연구로 요람기에 있던 원자핵 이론과 소립자론에 많은 기여를 하고 36년 두 대학의 교수로 취임했다. 천체물리와 일반 상대론에도 관심을 가져 38, 39년에는 중성자성의 이론과 별의 중력 붕괴의 이론을 발표했다. 41년경부터 미국의 원자폭탄 개발에 참여하여 43, 45년에 로스 알라모스 연구소 소장으로서 원자폭탄 개발을 위해 많은 과학자를 모아 세계 최초로 원자폭탄을 제조하는 데 성공했다. 종전 후 원폭의 아버지로서 국가적 영웅이 되었으나 49, 50년 수소폭탄 제조 계획에 반대했다. 미국의 원자력 정책의 중추에 있었던 그의 사회 및 과학자들에 대한 영향력은 매우 컸으므로 미국 정부는 그의 명예를 실추시킬 목적으로 이른바 오펜하이머 사건을 때마침 일어난 광신적인 반공사상인 메카시즘 풍조 속에서 유발시켰다.
그가 남긴 말들은 다음과 같다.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내가 끔찍한 사람이 되는 거라곤 생각하지 않아. 나에겐 친구보다 물리학이 더 필요해. 동생 프랭크 오펜하이머에게 보낸 편지에서 전쟁을 준비하는 국가 혹은 전쟁 중인 세계의 무기고에 원자폭탄이 신무기로서 추가된다면 인류가 로스앨러모스와 히로시마라는 이름을 저주하는 날이 올 겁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반드시 결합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죽을 테니까요. 우리는 과거의 세계로 돌이킬 수 없을 것임을 깨달았다. 일부는 웃고 일부는 울었으며 대다수는 침묵에 잠겼다. 난 힌두교 경전 바가바드 마이너스 기타의 한 구절을 떠올렸다. 비슈누는 왕자가 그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고 설득하며 그에게 감명을 주기 위해 자신의 여러 팔이 달린 형태를 취하고는 말했다. 나는 이제 죽음이요 세상의 파괴자가 되었도다. 아마 우리 모두 어떤 식으로든 그와 비슷한 생각을 했을 것이다. 수천 개의 태양이 한 번에 폭발해 그 성광이 전능한 하느님의 영광인 하늘로 날아간다면 나는 죽음의 신이요 세상의 파괴자다. 바가바드 기타를 인용하면서 이제 나는 죽음, 세상의 파괴자가 되었다. 어리석은 사람은 먼 곳에서 행복을 찾고 현명한 사람은 가까운 발끝에서 행복을 키운다. 그리고 낙천주의자는 모든 가능한 세상에서 이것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데 비해 염세주의자는 그걸 알 뿐이다. 그 누구도 자신이 얼마나 아는 것이 없는지를 깨닫지 않고서 대학을 나가서는 안 된다. 실수를 바로 잡는데 10년이나 걸린 사람이라면 대단한 사람이다. 자연세계에서는 비밀이 없다. 오직 사람의 생각과 의도에 비밀이 있을 뿐이다. 세상이 완전히 변할 것을 우리는 알았다. 어떤 사람들은 웃었고 어떤 사람들은 울었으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오펜하이머는 유명한 영웅이 된다. 그러나 핵폭탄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는 트루먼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각하, 내 손에 피가 묻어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트루먼 대통령은 주위 참모들에게 다시는 저 얼간이를 내 옆에 오지 못하게 해 라면서 화를 냈다는 일화가 있다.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악을 부정한다면 우리의 인간성을 말살시키는 것이며 우리 자신들의 운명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 속에 있는 악을 다룰 수 있는 가능성마저도 빼앗는 것이 된다. 오펜하이머가 마지막으로 외친 말이 있다. 과학이 결코 전부가 아니다. 그러나 과학은 아름다운 것이다. 순수 과학 물리학을 통해 우주의 원리와 사물의 이치 연구에 매달리고 싶었던 천재 물리학자 오펜하이머. 인간적인 학자인 그에게 핵폭탄은 견디기 힘든 무거운 업보였지 않았을까.